안녕하세요. 글로리 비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지난번 신체검사 때 시력이 안 좋았던 라일라와 함께 병원에 가기로 했어요. 학교에 안 간 히테이준이도 함께요. 물론 안경점에서 안경을 맞춰줄 수도 있었지만 혹시 모를 다른 질환도 검사하기 위해 병원에서 정확한 진료를 받기로 했어요. 병원이 공항 근처에 있는데 처음 가보는 지역이라 내비게이션을 따라 도착한 곳은 다른 병원이어서 저희가 한참을 헤맸어요. 동네 분들의 도움으로 드디어 병원에 도착! 안과는 2층에 있었고 다른 환자가 진료 중이라 밖에서 잠시 대기했어요. 드디어 만난 다니엘 링고 선생님, 얼마나 반갑던지 모릅니다. 먼저 라일라의 나이와 불편한 점들을 체크하고 시력을 꼼꼼하게 검사했어요. 역시 시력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시력이 나빠서 그동안 생활이 얼마나 많이 불편했을지 공감되더라고요. 그리고 눈동자를 자세히 검사했어요. 다행히 다른 특별한 질병은 없지만 강한 햇빛에 눈동자 색이 많이 밝아지고 또 손상을 입었다고 해요. 그리고 정기적인 검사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말씀하셔서 1년에 한 번씩 뵙기로 했어요. 또한 아이들은 스스로 시력을 회복할 수 있어서 한 번에 딱 맞는 안경이 아니라 조금 잘 안 보여도 차근차근 높여가기로 하고 안경 제작도 부탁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 렌즈는 유리가 아닌 플라스틱 소재고 일반 렌즈가 아닌 햇빛 차단을 위한 블루 렌즈로 주문했어요. 일주일 후 안경을 받아서 라일라에게 전해줬어요. 사실 라일라는 14살인데 아직 6학년이에요. 아무래도 시력 때문에 수업 진도를 따라가기 힘들었었던 것 같고 7학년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워낙 수줍음이 많고 조용한 친구인데 정말 기뻐해줘서 저희가 더 고맙더라고요. 라일라의 안경은 저희를 후원해주신 후원금으로 선물했고 매년 새 안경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 글로리 비전을 위해서 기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